그... 커피가 잘못 나왔는데, 어, 죄송합니다. 제가 얼른 바꿔드릴게요. 네, 감사합니다. 저 혹시 네. 얼음 맥스시죠? 아 네, 맥스. 네. 여기 나왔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번 어때요? 네, 안녕히 네, 가세요. 네. See you. 혹시 어? 이거 어떡해 어떡해 맞구나 또 누구야 다음에 올게요 관리인 넘버 38975번 출근 나의 삶 시작해 주는 사람 이 잖아요？그 렇겠 지？이제 어떤 멋진 일？나의 한찾을까 언제나 다시 만날 수있 을까？안녕 하 세요？오늘 은, 기 분이 어떠신가요？